아홉 게인데 그중세 개를 애리조나 상대로 쳤으니까요. 오피 음. s 도 1.026이었던 티벡스 상대 이정호. 아홉 경기 애리조나 상대했는데 일곱 경기에서 안타를 때려냈었고요. 네. 네 경기 멀티 히트가 있습니다. 사국제 파올렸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높이 떠갑니다. 계속갑니다. 단장 쪽으로 갑니다 단장. 놀랐어요. 놀랐습니다. 뜨거운 이정호의 9월 새창방안이 불어옵니다. 야 팀에게 추격 점수가 정말 절실한 순간에 이정우가 해냈습니다. 네. 이정우의 대포와 함께 3대 1 점차 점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네, 투스트라에게 아주 불리한 카운트에 몰렸는데 낮게 잘 떨어진 커브를 그대로 뻗어올려서 우측 당장을 넘겨버린 이정우.